엄마, 왜 날 버렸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비가 억수같이 내리던 밤이었다. 골목 끝에서 허름한 간판이 깜빡이고 있었고 그 아래에서 한 사내가 축축한 우산을 접으며 문을 열었다. 국물 냄새가 퍼지고 김이 서린 창문 너머로 늙은 여주인이 고개를 들었다. 어서 오세요. 참 늦은 밤이네. 사내는 말없이 고개만 끄덕이며 가장 구석 자리에 앉았다. 몸은 젖어 있었고 표정엔 오래된 피로가 가라앉지 않았다. 따뜻한 국밥 한 그릇만 주세요. 여자는 묵묵히 끓여둔 국물을 떠서 내왔다. 국물이 사내 앞에 놓이는 순간 사내의 눈가가 아주 미세하게 떨렸다. 마치 이 냄새가, 이 온도가 오랫동안 잊고 살았던 어딘가를 건드린 듯한. 여기 국밥 옛날 맛이 그대로네요. 에이, 뭘. 그냥 사는 맛으로 끓이는 거지. 여주는 숟가락을 챙기며 피식 웃었지만 사내는 더 깊은 표정으로 말했다. 정말 똑같아요. 제 어머니가 끓여주던 맛이었어요. 열 살 때 마지막으로 먹었던 그 맛. 여주는 손을 멈추었다. 그 마지막이라니? 사내는 한참 동안 말이 없었다. 그러다 국물 한 숟가락을 뜨고 뜨거운 바람을 내쉬며 이야기하기 시작했다. 제가 열 살 되던 해였어요. 어머니가 저를 국밥집 앞에 내려놓고 돌아오신다고 했는데 그날 이후로 다시는 안 오셨어요. 여주의 손끝이 떨렸다. 사내는 말을 이어갔다. 기억이 정확하지 않은데 마지막으로 본 뒷모습이 이 가게랑 참 비슷했어요. 그 말에 여주는 서서히 숨을 들이켰다. 사내의 얼굴을 찬찬히 살피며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너무 미안한 이야기지만 아이를 버리고 싶어서 버리는 부모는 없어. 사내는 쓴웃음을 지었다. 다들 그렇게 말하죠. 근데 전 알아요. 누군가는 자기 삶 때문에, 누군가는 철없는 마음 때문에, 누군가는 그냥 버립니다. 아무 말 없이. 여주는 깊게 한숨을 쉬었다. 혹시 어머니를 찾고 있어? 찾고 싶다가도 왜 버렸나 묻고 싶다가도 그러다 또 만나면 도망칠 것 같아요. 사내는 국밥을 휘저으며 가만히 말했다. 근데 오늘 이 가게 간판을 보는 순간 이상하게 끌리더라고요. 마치 여기 오면 뭔가 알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여주의 눈빛이 흔들렸다. 나는 내가 생각하는 그런 대단한 사람 아니야. 사내는 먹던 걸 멈추고 고개를 들었다. 혹시 기억하시나요? 이십 년 전쯤 이 근처에서 저 같은 애를 본 적. 여주는 떨리는 숨을 삼켰다. 그런 이야기 많이 듣긴 했지. 혹시 진짜 아세요? 여주는 잠시 외면했다. 그러다 조용히, 아주 조용히 입을 열었다. 기억난다. 비 오는 날 젖은 아이가 혼자 서 있었던 거. 사내의 눈이 크게 흔들렸다.
그때 누가 데려갔나요? 그게 혹시... 여주는 고개를 저었다. 아무도 데려가지 않았어. 그냥 시간이 지나니까 그 아이도 사라졌지. 사내의 손이 떨렸다. 그때였다. 여주인의 손등 위에 빗물처럼 작은 방울이 떨어졌다. 눈물이었다. 사내는 굳은 표정으로 그녀를 바라보았다. 혹시 어머니예요? 여주는 고개를 들지 못하고 국물 냄비 쪽만 바라본 채 말했다. 아니야, 난 그런 자격 없어. 사내의 목소리가 낮게 갈라졌다. 그럼 왜 울어요? 여주는 뒤돌아서서 부엌 쪽에 몸을 숨겼다. 그러나 어깨는 이미 떨리고 있었다. 사내는 더 이상 묻지 않았다. 대신 숟가락을 내려놓고 고개를 숙였다. 혹시라도, 혹시라도요. 어머니가 이유가 있었다면 그냥 한마디만 들으면 좋겠어요. 그 말은 여주의 귓가에서 오래 울렸다. 여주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혹시 너 이름이 뭐라 했지? 사내는 잠시 망설이다가 답했다. 강준호요. 그 이름을 듣는 순간 여주의 손에 들린 국자가 바닥에 떨어졌다. 금속 울림이 허름한 가게 전체에 울려 퍼졌다. 여주는 입술을 파르르 떨었다. 준호? 정말? 준호는 놀라 눈을 크게 뜨며 물었다. 왜요? 혹시 아세요? 여주는 천천히 돌아섰다. 얼굴에는 이미 눈물이 흘러내리고 있었다. 아니야, 아니야, 이럴 리가 없어. 준호라니, 그 이름, 그 이름은. 준호는 자리에서 일어섰다. 말해요. 대체 왜 그러는 거예요? 여주는 그를 향해 한 걸음 내디뎠다. 그리고 아주 조용히 속삭였다. 그 이름 내가 지어줬어. 준호의 가슴이 무너지는 듯 흔들렸다. 그럼 그런데 왜 왜 날 버렸어요? 여주는 두 손으로 얼굴을 감싸며 울기 시작했다. 나는 그때 너무 젊었고, 너무 가난했고, 너무 겁이 많았어. 준호는 눈을 감았다. 오랫동안 기다렸던 대답이었지만 막상 들으니 더 아팠다. 그래도, 그래도 버리면 안 됐잖아요. 여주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맞아. 버리면 안 됐어. 근데 나는 그때 널 키우기엔 너무너무. 준호의 목소리가 떨렸다. 그럼 지금이라도 나를 아들로 받아줄 수 있어요? 여주는 그 말을 듣고 그대로 무너졌다. 천천히, 아주 천천히 준호에게 다가와 그의 손등을 감싸며 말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준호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졌다. 저도, 저도 보고 싶었어요. 엄마. 그러자 여주는 준호를 끌어안았다.
이십 년 만에 첫 포옹이었다. 서툴고 떨렸지만 누구보다 간절한 포옹. 가게 밖에서는 여전히 비가 내리고 있었다. 준호야. 이제 밥 좀 먹자. 배 고프지? 준호는 고개를 끄덕였다. 네. 엄마. 국밥은 어느새 식고 있었지만 둘 사이에서 퍼지는 온기는 그 어떤 국물보다 따뜻했다. 한참을 울고 난 뒤였다. 국밥집 안에는 젓가락 부딪히는 소리도 손님들 말소리도 없었다. 늦은 밤 그 작은 가게에는 둘뿐이었다. 여주는 먼저 눈물을 훔치고 조심스레 물었다. 지금은 어디서 어떻게 살고 있니? 준호는 깊게 숨을 들이켰다. 그냥 여기저기 옮겨다니면서 살았어요. 보육원, 위탁가정, 공장 기숙사. 스무 살 넘어서부터는 독립해서 살았고요. 혼자? 네. 처음엔 혼자라는 게 너무 무섭더라고요. 근데 또 어느 순간부터는 누구랑 같이 사는 게 더 무섭더라고요. 여주는 가슴이 죄어왔다. 밥은 제대로 먹고 다녔니? 준호가 피식 웃었다. 웃기죠? 지금까지도 제대로 먹는 날보다 대충 때우는 날이 더 많았어요. 그래도 오늘은 제대로 먹고 싶어서요. 여기 꼭 와보고 싶었어요. 여주는 고개를 숙였다. 그때 널 내려놓고 돌아설 때 내 다리가 후들거려서 제대로 걷지도 못했어. 한 열 번은 돌아보고 한 스무 번은 다시 돌아가야 하나 망설이다가 결국 그냥 도망쳤어. 준호의 손이 젓가락을 꼭 쥐었다. 왜요? 그 한마디 속에 십수년 동안 쌓여있던 질문이 다 들어있었다. 여주는 한참을 말없이 있다가 마침내 입을 열었다. 나는 너를 사랑했어. 정말 사랑했어. 근데 그게 겁이 나더라. 사랑해서 버렸다는 말이면 진짜 너무 비겁한 거 아세요? 그래. 비겁했지. 너무 비겁했어. 여주는 자신의 손등을 힘껏 꼬집었다. 그 사람 있잖니? 내 아버지. 마지막까지 책임지겠다고 했던 그 사람. 준호의 눈이 흔들렸다. 기억나요. 늦게까지 술 마시고 들어오던 뒷모습밖에요. 그 사람. 나 허리 다친 이후로 일도 안 나가고 빚은 늘어나고 집에선 매일같이 싸움만 나고. 어느 날은 이렇게 말하더라. 여주는 입술을 깨물었다. 애는 없던 걸로 하자. 준호의 얼굴이 굳어졌다. 그 사람은 너를 짐처럼 말했어. 근데 난 내가 너무 소중했어. 그래서 더 겁이 났어. 그래서요? 그래서 날 길바닥에 놓고 가요? 그때는 그게 기회라고 생각했어. 이 동네 국밥집은 그래도 사람들 드나드는 곳이고 누가 한 번쯤은 내 손을 잡아줄 거라고. 그렇게 생각했지. 준호는 허탈하게 웃었다. 누가요? 엄마 대신 밥 먹여줄 사람이요?
여주는 고개를 떨궜다. 사실 그날도 멀리 안 갔어. 골목 끝 모퉁이에 서서 내가 어떻게 되는지 계속 보고 있었어. 지금 이 자리에서 저 창문 너머로. 그때도 다 보고 있었어. 준호는 멍하니 창문 쪽을 바라봤다. 아이가 울고 사람들이 힐끔 보고 지나가고 어떤 아주머니는 잠깐 내 얼굴을 보다가 그냥 고개만 저었어. 그거 보는데 심장이 찢어지는 것 같더라. 근데도 그냥 보고만 있었어요. 한 번은 진짜로 다시 뛰어가서 널 안으려고 했어. 근데 내 뒤에서 내 아버지가 소리쳤지. 여주는 목이 메었다. 야, 너 미쳤냐? 지금이라도 없애야 산다. 지금 포기하면 우리 다시 시작할 수 있어. 준호는 눈을 감았다. 그리고 그 사람이 널 봤어. 그러더니 한참을 그냥 멍하게 서 있더라. 난 그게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했어. 제발, 제발 안아줘라. 속으로 그렇게 빌었어. 결국 어떻게 됐는데요? 그 사람은 한참을 서 있다가 고개를 돌려서 나만 쳐다보더니 이러더라. 여주는 떨리는 목소리로 낮게 읊었다. 가자. 준호의 어깨가 미세하게 떨렸다. 나 발이 안 떨어지더라. 근데 그 사람이 내 손목을 잡고 끌었어. 나 울면서 버텼어. 팔 다 늘어날 정도로. 근데 결국 끌려가듯이 돌아서 버렸지. 국밥집 안이 다시 고요해졌다. 그날 이후로 나는 국밥 냄새만 나면 속이 울렁거렸어. 그래도 다시 국밥집을 차렸지. 어쩌면 벌 받으려고 그랬는지도 몰라. 여주는 씁쓸하게 웃었다. 혹시나 혹시나 언젠가 내가 돌아올까 봐. 그냥 간판이라도 그대로 걸어놓고 싶었어. 준호는 오래도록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엄마. 그가 힘겹게 입을 열었다. 내가 정말 나를 사랑했는지 솔직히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여주인의 눈가에 다시 눈물이 그렁그렁 맺혔다. 그래. 그럴 자격도 없지. 근데 적어도 하나는 알겠어요. 준호는 창문 너머로 비 내리는 거리를 바라봤다. 엄마도 어딘가에서 평생 나를 떠올리고 있었겠구나. 그건 조금은 고맙네요. 여주는 숨을 삼켰다. 미안하다는 말로 다 갚을 수 없다는 거 알아요. 그래도 미안하다, 준호야. 너무 많이. 준호는 고개를 숙인 채 조용히 말했다. 저도 용서한다는 말 당장은 못할 것 같아요. 여주의 손이 더 세게 떨렸다. 그래도 밥은 먹고 갈게요. 이건 엄마가 끓여준 첫 번째 국밥이니까. 그 말을 듣고 여주는 소리내어 울 뻔하다가 겨우겨우 숨을 고르고 자리로 돌아갔다. 다시 국물을 데웠다.
보글보글 끓는 소리가 마치 오래된 시간을 다시 끓여올리는 소리처럼 들렸다. 그녀는 정성껏 파를 올리고 소금 간을 맞추고 김이 모락모락 나는 그릇을 조심스럽게 준호 앞에 내려놓았다. 준호야. 네. 이건 이제라도 내가 네게 해줄 수 있는 첫 번째 밥이다. 준호는 젓가락과 숟가락을 들었다. 손이 조금 떨렸지만 이번엔 내려놓지 않았다. 국물을 한 숟갈 떠서 입에 넣었다. 뜨거웠다. 꼴깍 삼키는 순간 마음 한구석에서 무언가가 툭 하고 떨어져 나가는 것 같았다. 분노인지 원망인지 혹은 아직 이름 붙이지 못한 감정인지 알 수 없었다. 맛있네요. 준호가 말했다. 정말 어릴 때 먹었던 맛 같아요. 여주는 고개를 끄덕이며 웃으려 했지만 입꼬리가 제대로 올라가지 않았다. 그냥 울 것 같은 얼굴로 말했다. 앞으론 자주 와서 먹어줄래? 준호는 국밥을 한 번 더 떠먹었다. 이번엔 눈을 감고 천천히 씹었다. 생각해 볼게요. 그 대답은 차갑지도 따뜻하지도 않았다. 그냥 솔직한 지금의 마음이었다. 잠시 뒤 준호는 국밥을 다 비웠다. 그릇 바닥이 드러날 때까지. 얼마예요? 그 질문에 여주는 잠깐 멍해졌다가 고개를 저었다. 받을 수가 없지. 그냥 오늘은 내가 사는 거다. 준호는 지갑을 열고 만 원짜리 한 장을 꺼냈다. 그리고 카운터 위에 올려놓았다. 밥값이 아니라 오히려 이야기값이 더 비싸요. 여주는 고개를 저으며 손사래를 쳤다. 그럼 보증금 같은 걸로 생각할까? 보증금이요? 그래. 언젠가 다시 와서 이제 용서할 준비가 됐다고 말해줄 날이 오면 그때 이 돈, 그때 돌려줄게. 준호는 잠시 카운터 위에 지폐를 바라보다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좋아요. 그럼 이건 그때를 위한 약속으로 두죠. 준호가 우산을 들고 문 쪽으로 걸어갔다. 문손잡이에 손을 얹은 뒤 뒤돌아보지도 않고 말했다. 엄마. 여주는 그 한마디에 얼어붙었다. 내가 정말 나 때문에 힘들게 살았으면 조금은 덜 미워해 볼게요. 조금씩. 그리고 문이 열렸다. 빗소리가 더 선명하게 밀려 들어왔다. 준호는 우산을 펴고 골목길로 천천히 걸어나갔다. 여주는 문가에 서서 그 뒷모습이 보이지 않을 때까지 서 있었다. 언젠가, 정말 언젠가 저 문이 다시 열리는 날이 올까? 카운터 위에는 만 원짜리 지폐 한 장이 그대로 놓여 있었다. 그녀는 그 돈을 접지도 쓰지도 못한 채 조용히 서랍 깊숙한 곳에 넣었다.
그건 언젠가 다시 만날 날을 위해 둘이 나눈 첫 번째 약속이었다. 그날 밤 늦게 가게 문을 닫고 불을 끄기 전 여주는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준호야. 언젠가 내가 이 자리에서 웃으면서 엄마 국밥 하나요라고 말해줄 날이 정말 오면 좋겠다. 불이 꺼지고 가게 안은 어둠에 잠겼다. 하지만 오래된 냄비 속에는 아직도 따뜻한 온기가 남아있었다. 그리고 골목 어딘가 우산을 든 한 남자도 그 온기를 조금은 가슴에 품고 걸어가고 있었다. 내용이 마음에 와닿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